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게 완연한 가을이네요. 그죠? 네. 날씨도 굉장히 좋고 오늘 날짜 시월 이십오일인데요. 월급날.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이틀째 반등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사실 그 홍콩 시장이 굉장히 폭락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굉장히 잘 버텼어요. 미리 빠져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제일 뭐 저는 가능성이 있는 게 결국 반도체의 바닥 시그널이 나왔던 거, 네, 그게 제일 컸던 것 같고요. 캐펙스 투자 축소, 감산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어쨌든 하방 경직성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은 좀 심리를 완화시켜줬고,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제가 희망회로를 또 치사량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희망회로를 치사량으로 돌려보겠는데, 제가 그렇잖아요. 하방은 결국 메모리에 있는 거고, 결국 위로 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팔십 층 계신 분들 구출하려면 어떻게 돼요? 결국 파운드리에서 뭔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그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잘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삼성 파운드리 쪽에서 최근에 계속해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파운드리 도대체 어떻게 할 거냐 계속 이야기가 나왔었죠. 근데 삼 나노 지에이에이 요 gate all around는 유월부터 양산을 탔어요. 그죠? 유월부터 양산을 탔고, 최근에 티에스엠씨가 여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 FinFET이죠. FinFET 구조로 계속 가는 거고, 기존의 FinFET 구조는 원래 쓰던 거고, 삼성은 FinFET에서 사 나노, 오 나노까지는 FinFET 쓰다가 삼 나노부터 gate all around FET을 쓰고 있죠. 요거 하나의 힌트는 나왔었는데, 자, 그러면 나머지 어떻게 할 거냐 라는 건데요. 자, 이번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후공정, 결국 패키징이죠. 고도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와, 그래 정말 후공정 쪽에 신경 써야 될 텐데 삼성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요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고요. 그리고 투자 확대하겠다. 투자 확대는 메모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요즘에 투자 확대한다 그러면 기겁하죠. 예. 메모리 같은 경우 공급 과잉이기 때문에 메모리 쪽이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쪽이요. 특히나 파운드리, 파운드리 쪽에 투자를 확대하겠다. 이 이야기입니다. 결국 메모리 쪽은 투자를 줄이고요, 파운드리 쪽은 투자를 늘리겠다. 요 이야기를 정확하게 한 겁니다. 그리고 이 후공정 쪽에서 굉장히 좀 주목할 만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좀 주목해서 볼 만한 내용들 하고요, 관련 업체들, 네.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어떤 회사가 나올지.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반도체 성능을 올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반도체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단은 우리 이야기하는 무어의 법칙이죠. 무어의 법칙. 트랜지스터 수를 늘리면 됩니다. 요거는 당연히 미세 공정을 하면 되는 거죠. 삼 나노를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요. 또 하나가 재료 변화입니다. 예를 들면 뭐 하이케이 같은 것들, 기존에 지르코늄 계열 쓰다가 하프늄 계열 쓰면 재료를 바꾸니까 성능이 좋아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재료를 바꾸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후공정을 고도화하는 겁니다. 요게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는 어드밴스드 패키지. 최근에 요 이야기 되게 많이 나오고 있죠. 네, 어드밴스드 패키지. 지난해 영상 보시면 제가 에이치비엠하고 어드밴스드 패키지 쪽 heterogeneous라고 굉장히 어렵게 이야기하죠. 네, heterogeneous라고 하는데 이종 칩, 이종 집적 칩이죠. 네, 제가 늘 막 그림 그리면서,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요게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결국은 오에스, 에이피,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최적화인데, 자, 요거는 반도체 회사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요런 것들은 할 수 있는 회사는 플랫폼 회사들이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뺏는 건데요. 요거는 애플하고 테슬라 같은 업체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구글은 오에스, 요즘 텐서라는 에이피까지 이제 했는데 구글은 완제품이 없죠. 네, 완제품이 없기 때문에 구글은 여기서 빼긴 했는데요. 구글도 나중에는 이쪽으로 하고 싶어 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돌아와서 어드밴스드 패키징 돼서, 어드밴스드 패키징은 우리 영상 보신 분들 <laughs> 많이 아실 거죠. 요즘에는 찐팬 아니면 우리 채널 잘 안 들어오니까 네, 그냥 할게요. <laughs> 자, 일단은 이 점 오 디, 쓰리디라고 하죠. heterogeneous라고 하는데요. 이종 집적 칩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많이 적용되고 있고, 여기에 대표적인 게 이제 chiplet, chiplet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적용되고 있는 거고, 이제 chiplet이라는 용어가 많이 쓰이더라고요. 네, 제가 처음에 요거 쓸 때만 해도 요 용어에 대해서 설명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는 반도체 그래도 좀 투자하신다는 분들은 많이 요거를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가 요거에 대한 로드맵을 내놨어요. 일단은 hybrid bonding, hybrid bonding에 대한 계획을 드디어 내놨습니다. 아니 도대체 삼성은 하이브리드 본딩 언제 할 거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자, 하이브리드 본딩에 대한 거는 제가 요 다음 영상에서 좀 디테일하게 다룰 거니까요. 요거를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일단은 아이오 수를 최대한 늘리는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네, bumpless.
범프가 없는 거죠. 네, 범프가 없는 건데요. 요거를 이십오 년부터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십삼 년부터, 자, 지금 굉장히 협피치, 굉장히 촘촘한 범프 같은 경우는 한 사십 마이크로미터 수준이 지금 양산 수준이거든요. 요거를 이십삼 년까지, 이십삼 년까지 이십오 마이크로미터 수준까지 높이겠다. 그러면 사십 마이크로미터에서 이십오 마이크로미터로 높이면 아이오 밀도수가 굉장히 높아지겠죠. 네, 아이오 밀도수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아, 제가 요즘에 주식도 안 되다 보니까 무협 만화를 많이 보거든요. 무협 만화를 보면 이게 사람이 뭔가 세맥을 뚫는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막 이 막 무공 깨달음을 얻어서 이게 몸의 근골을 다 바꿉니다. 그럼 세맥을 뚫는데요. 세맥이 모세혈관 같은 것들이잖아요. 자, 세맥이 아이오가 <laughs> 모세혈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많아지면 훨씬 더 민감해지고 속도도 빨라지고 파워풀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이오스를 늘리는 거는 굉장히 시그널을 통과할 수 있는 채널들이 많아지는 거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칩의 성능을 고도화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이브리드 본딩에 대한 내용들이 이번에 공개가 된 거고요. 그리고 어드밴스드 패키지 쪽에도 투자를 많이 하겠다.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의외로 어드밴스드 패키지 쪽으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는 회사는 인텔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원래 이 어드밴스드 패키지 쪽으로 투자를 많이 했었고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 점점 더 많은 회사들이 에이엠디나 뭐 엔비디아나 퀄컴이나 이런 업체들이 점점 더 많은 어드밴스드 패키징을 요구하기 때문에요. 후공정 투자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삼성은 사실 여기서 조금 어떻게 보면 소외되어 있었어요. 이게 후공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까지 했었는데, 결국 똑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 좀 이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이상적인 희망 회로를 돌려보자고요. 삼성이 삼 나노 지에이에이가 수율이 잘 나와요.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팹리스 고객사들을 많이 땡겨옵니다. 네, 많이 땡겨온다고 가정해보자고요. 여러분, 희망 회로를 돌려보겠습니다. 자, 많이 땡겨오면 결국 일이 많아지죠. 네, 일이 많아집니다. 일이 많아지면 뭐가 필요할까요? 네, 후방 생태계가 중요해집니다. 자, 삼성이 가장 취약한 게 뭘까요? 후방 생태계죠. 결국은 오삿 생태계, 후공정 생태계고요. 그리고 chipless. Chipless가 뭡니까? 결국 아이피 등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업체들이죠. 자, 대표적인 게 뭐 암 같은 회사들이고요. 암은 뭐 당연히 어떤 생태계 정점에 있는 회사니까. 자, chipless라 그러면 우리 디에스피라 그러죠. Design Solution Partners라고 해서 삼성전자의 chipless 생태계에 있는 업체들이죠. 대표적인 게 뭐 AD테크놀로지, 그리고 코아시아, 그리고 세미파이브, 알파칩 홀딩스, 가온칩스, 요런 회사들이 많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당연히 삼성 파운드리에서 일이 많아지니까 일이 많아지니까 얘들이 외주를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외주를. 자기들도 물론 후공정 쪽에 일이 많아지지만 아주 중요한 뭐 heterogeneous chiplet 같은 것들, 아주 어려운 공정들은 직접 하겠지만 그 외에 덜 중요한 것들은 계속 이런 쪽으로 가야 되고, 자, 이런 회사들이 뭘 하냐. 이런 회사들은 턴키로, 턴키로 수주 사업도 하고요. 그리고 용역 사업도 합니다. 용역 사업도 합니다. 자, 턴키라는 게요, 이제 팹리스가 설계도만 들고 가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서비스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런 거는 수백억 단위, 수백억 단위의 어떤 프로젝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한테 큰 돈이 되고요. 용역은 스팟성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좀 돈이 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턴키 쪽이 커지면 이런 업체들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최근에 설계 인력들, 네, 설계 인력들을 엄청나게 많이 채용하고 있고요. 뭐 에이디테크 같은 경우는 한 오백 명까지 지금 되고 있고, 코아시아 뭐 이런 회사들도 많이 수백 명 수준까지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 설계 고급 인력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엠 앤 에이를 통해서 점점 더 이 회사들 간의 규모를 키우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최근에 세미파이브 같은 회사들이 여러 회사들을 인수해서 규모를 키우는. 자, 세미파이브 같은 경우는 사이파이브의 자회사이거든요. 네. 사이파이브 자회사인지 지금 정확하게 지분관계는 모르겠는데, 원래 사이파이브 창업자가 이 세미파이브에 지금 창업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지분관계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이파이브 같은 경우 리스크 파이브라는, 그죠? 암코어, 암코어 대체할 수 있는 이런 코어 아키텍처를 공급해주는 회사거든요. 네, 지금 암의 대항마로 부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좋은 날 님이 또 길게 남겨주셨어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테슬라 하면 자율주행이 떠오르는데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통신망을 먼저 갖춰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략은 파이브지를 건너뛰고 식스지로 간다는 전략인데 식스지 시대에 어떤 장비가 주목을 받을까요? 업체도 알 수 있다면 좋지만 인공위성, 통신장비, 카메라 등 어떤 장비가 주목을 받게 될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국내 장비 중에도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이 있을까요? 국내 통신 장비주 완전 죽을 쓰고 있는데 살아날 가능성도 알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네, 이게 맥락은 정확하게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일단 테슬라 자율주행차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인프라 중에 하나가 스타링크죠. 네, 스타링크인데요. 이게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잖아요. 자, 이게 저궤도 위성을 기반으로 하는 통신인데, 이게 이제 식스지의 핵심입니다. 식스지의 핵심이고요. 자, 식스지의 핵심은 디바이스랑 통신 장비랑 그리고 저궤도 위성이 같이 삼 차원으로 통신을 해서 초저지연, 그리고 전지구 커버를 하는 게 목표죠. 네, 그런데 이제 당장 저궤도 위성이 모든 전 지역을 커버하기는 시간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통신 파트너들이 필요하고요. 자, 통신 장비는요, 또 이게 엠이씨로 진화를 해야 됩니다. 이게 multi access edge computing이거든요. Multi access edge computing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거의 미니 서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미니 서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기존 통신 장비에서 약간 데이터 센터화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프로세서도 들어가야 되고 메모리도 들어가야 되고, 물론 단순 안테나 가지고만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주항공 산업이 굉장히 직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주항공 그러면 이거 방산하고 좀 많이 직결이 되는데요. 일단 저궤도 위성은요, 저궤도 위성은 요게 쏘아 올리면요, 한 삼, 사 년 되면 낡아버려요. 낡아서 폐기해야 되거든요. 또 쏘아야 됩니다. 계속, 계속 쏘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발사체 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스페이스X를 또 만든 거죠. 그죠? 테슬라, 일론 머스크는 다 이거 <laughs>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것들은 결국은 한국항공우주나 우리 누리호 발사, 그죠? 그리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이런 우주항공 업체들이 다 직결되는 겁니다. 직결되는 거고요. 뭐 여기 안테나 하는 인텔리아테크, 위성 안테나 하는 쎄트렉아이, 뭐 이런 회사들이 다 직결이 되는 거고요. 너무 광범위한 거죠. 그리고 멀티 액세스 쪽에서는 이제 기존 통신 장비 업체들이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새로운 플레이어가, 이런 것들은 약간 통신사 좀 주도로 엠이씨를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통신사 주도로 좀 많이 이렇게 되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더 이제 윤곽이 좀 더 드러나야 되는 건데요. 굉장히 그 광범위한 산업이다. 이것도 굉장히 앞으로 큰 트렌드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고 계속해서 좀 주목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통신 장비를 일단 저궤도 위성을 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주에서 되려면 이게 또 내구력이나 이런 것들이 지상에 있는 거하고 또 다르겠죠. 그러면 거기에 소재 부품 장비 또 관련된 변화들도 굉장히 클 거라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계속해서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탈중국이죠. 탈중국입니다. 네. 중국산을 배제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또 국산화 되는 것들을 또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거죠. 자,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